오늘 어, 아트리안에서 어, 우리 근대 미술의 거목들 일 세대 작가들의 회화전을 에, 기획 전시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아트리안 수장고에서 콜렉션한 건데요. 에, 다른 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특별하게 에, 다른 부스에서는 볼 수 없는 어, 작품들 일 세대 작가들을 콜렉션했습니다. 어, 월드아트 엑스포 어, 이천오 년에 에, 가장 획기적인 기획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작가, 어, 첫 번째 작가인데요. 황용엽 작가입니다. 어, 이분은 어, 천팔백삼십일 년에 태어나셔서 어, 어, 활동을 하셨고, 어, 홍대 미대에서, 어, 홍대 미대에서 그림을 배우셨고, 아마, 아마 이분들 형제들 위에 형제들, 형님들도 다 미, 미술하셨고 자제분들도 미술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림이 너무 깊이가 있어, 어, 그림 자체를 제가 해석할 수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찾고, 어, 사진도 찍고 갔습니다. 다음 작가는 이정규, 어, 작가신데요. 어, 천구백이십사 년 네, 태어나셔서, 어, 이분은, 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작고하셨습니다. 작품 자체는, 어, 팔십사 년에 작품을 하셨네요. 아마 이분 그림은 아마 그 화풍이 비슷해요. 북적북적하고, 어, 목가적이 그림. 그리고 저희가 지금 다른 작품 소장하고 있는 것도, 어, 톤의 매너는 비슷합니다. 뭐 널뛰기 하고 있는, 어, 아이들의 작품인데요. 다음 기회가 되면 또 그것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당림 이종무 어, 작가님이십니다. 이분은 천구백십육 년, 어, 네, 태어나셔서 이천삼 년에 이미 작고를 하셨고요. 어, 동경에 있는, 어, 가와바타 미술학교와 동방 미술학원에서, 어, 미술을 배웠죠. 아마 이분이 이, 아산 분이신데 지금 아산에 가면 당림미술관도 있고 명소로 되어 있죠. 이분은, 음, 홍대 교수를 역임하셨습니다. 어, 제가 아시는 분이 와가지고 이 그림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구입하지는 <laughs> 않으셨습니다. 다음은, 음, 민, 민경갑 작가님이신데 유산 민경갑 작가님이시고, 이분은 천구백삼십삼 년 태어나셔서 천구백십팔 년도에 작고하셨습니다. 어, 어, 다음에 소개할 다, 다른 작가분과 같이 서울대 동양학과를 어, 졸업하시고, 아마 이분, 이분의 작품은 동양을, 동양을 전공하셨지만 아마 스타일은 다른 작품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기에 일 세대 작가 작품의 이름을 보고 어, 민경갑이다 하고 와서 구경을 많이 하고 간 작품입니다. 다음은, 어, 박충일 작가의 실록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이 작가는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아마 추천받아서 한 겁니다. 이게 화풍이 독특합니다. 이 화붓질이나 이런 것들이 독특하고 해서 아마 추천을 받았습니다. 이분도 물론 일 세대 때 같이 활동하셨던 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이병삼 작가시고요. 강촌 이병삼 선생님이시죠. 천구백십일 년에 태어나셔서 어, 천구백구십오 년에 작고하셨습니다. 이분도 물론, 어, 일본의 동경미술학교에서 미술 공부를 하셨고, 아마 서울대, 고려대, 홍익대에서, 어, 교수 생활을 하셨습니다. 물론 유화는 전공하셨지만 지금 현재 작가는 뭐 수채화 타입의 에, 그 캔버스가 아닌 페이퍼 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국적인 그림이네요. 다음은 이남규 작가님이시고요. 어, 이분은 호가 아니, 호라기보다는 루카, 아, 누가, 아, 이남규 선생이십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태어나셔가지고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미 작고하셨고요. 이분은 독특하게도, 어, 공주사대대 국문과를 음, 다니셨고, 그 다음에 다시 서울대 서양학과를 입학하셔서, 어, 음, 하셔서 서양학과를 배우셨는데, 아마 이분 이남규 하면, 어, 스테인드 글라스, 성당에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에 아마 한국에 도입한 뭐 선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카톨릭 신자이시기도, 어, 하지만 이분은 스테인드 글라스 하면 이남규 할 정도로, 어, 아주 그 방면이 유명하시고, 지금 현재 작품은, 어, 목가적인 서양화가, 서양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어, 양광자, 어, 작가님이시고요.
이분 전시회는 그렇게 많지 예, 예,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독 간호사로 파견 가서 뭐 근로자로 일하다가 결국은 독일에서 자리를 잡으셨고, 어, 독일에서, 어, 서양화만 하신 게, 서양, 서, 뭐, 어, 그림만 배우신 게 아니고, 어, 서베를린 종합예술대학에서 처음에 회화과를 들어가셨다가 또 사학과도 다니셨다가 결국은 미술교육까지 다시 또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독일에서 활동하시다가 지금 현재는 스위스, 어, 취리히 종합대학 종합예술대에서 교수님으로 계시다가 아마 지금은 은퇴를 하셨겠죠. 연세가 있으시고. 그래서 근데 천구백사십삼 년에 태어나셨는데 아마 일 세대 작가라고 지금 했지만 아마 그 이후에 태어나신 이 세대 바로 초기 정도는 되시겠죠. 그래서 한국에서, 어, 이렇게, 음, 전에 제주도에서 아마, 어, 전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전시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판매 가격도 크게, 예, 높게 책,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 강성중 작가이신데요. 어, 이게 디테일이 보면, 아, 이게 설악산 천불동을 을, 찍은 거예요. 아, 그리신 거예요. 그래서, 어, 화면이 좀 어둡기는 해도 아주 디테일하게 굵직굵직하게, 디테일하면서도 굵직굵직하게, 예, 붓을 잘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인상적인, 제가 강력 추천해서 이분 작품을 걸었습니다. 다음은, 어, 김흥남 작가시고요. 어, 이분은, 어, 조대 미대를 나와서, 어, 전남대학교 교수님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천구백이십칠 년에 태어나셔서 이미 이천십 년에 작고를 하셨습니다. 어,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붓질이 거칠지만 아주 담백하게 힘이 넘칩니다. 그래서 아마, 어, 뭐 그쪽 분이시니까 아마 무등산은 서석대를 아마 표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전흥림 작가이십니다. 이분도 뭐 천구백십육 년에 태어나셨다가 아, 이천십 년에 작고하셨습니다. 아, 이분은 통영 수산 전문학교를 다니시긴 했지만, 어, 아마 미술은 독학으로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엘리트 미술 하신 건 아니지만, 어, 근데 토, 통영에 가면 아마 전형림 미술관으로 해서 통영에서는 전형림 하면 아, 아마 거의 미술계에 에, 거의 리스펙, 리스펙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통영에서는 아주 지역 유명한 작가이십니다. 그래서 컬러가 아마 이분의 작품 대부분 이렇게 원색을 사용하셔서 스타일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 그림을 보면 딱 이게 전형림 그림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어, 그림 이번에 가장 큰 액자에 담았습니다. 다음은, 어, 이응노 화백이시고요. 어, 이분의 뭐 고암 이응노 화백은 현재 우리 전시장에 있는 가장 고참이시죠. 천구백사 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팔십삼, 팔십구 년도에 작고를 하셨습니다. 이분도, 어, 저기 아까 이야기했던 당림 이종무 선생님처럼, 어, 가와바타에서 동양화를 배우셨고, 그리고 또, 어, 홍고 회화연구소에서는 또 뭐 서양화도 또 배우, 따로 배우셨어요. 그래서 이분의 작품을 보면 동양과 서양의 에, 미가 같이 묻어 있습니다. 이분이 뭐 군상 시리즈로 유명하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어, 글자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 활동하고 있는 아마 군상 시리즈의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어, 작가 서세옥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산정 서세옥이라고 하죠. 이분도 천구백이십구 년에 태어나셔가지고, 어, 이천이십 년에 이미 작고를 하셨고요. 이분도 전공은 동양화입니다. 뭐 서울대 학부도 마찬가지, 대학원까지 다 동양 전공하셨죠. 뭐 또 독특하게도 로드 아일랜드에서는, 어, 또 디자인 명예 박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을 찾는 그림 분도 많았습니다. 어, 컬러가 독특하고, 물론 이게, 에, 한지 그림이긴 하지만 이게 컬러가 아주 돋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분의 작품을 소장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음, 박성환 작가시고요. 장궁, 박성환님이신데 장궁 이름이 너무 멋있습니다. 이분이 활을 좋아하시나 보죠. 어, 해주 출신이신데 천구백십구 년, 아, 그때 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삼일운동이 있었을 텐데 그때 해주에서 태어나셔서 어, 이천일 년도에 이미 작고를 하셨습니다. 어, 동경에 있는 문화학원에서 미술학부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천, 천단화 학교에서 이분도 서양화를 전공하셨고 이후에는 서라벌 예술대에서 교수를 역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만익 작가십니다. 어, 이만익, 뭐 화풍이 워낙 독특해가지고 이만익 작가는 금방 알죠. 천구백삼십팔 년이니까 아마 뭐 일 세대의 가장 막 끄트머리에 계시는 분이죠. 어, 이분도 해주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삼십팔 년 태어나셨다가 이천십이 년에 에, 돌아가셨는데, 에, 서울대 미대에서는, 어, 서양화를 전공하셨고 파리에서도, 어, 공부를 하셨습니다. 서양화를 전공하셨고, 독특한 거는, 어, 팔팔 서울올림픽 때 미술감독, 총감독을 하셔서 더 유명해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이 그림을 보면, 어, 민화를 소재로 해서 아주 독특한 붓놀림으로 이분의 작품은 누구나 다 쉽게 알아볼 수 있겠죠. 다음은 천칠봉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그림이 너무 밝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산세를 그린 작품인데요. 어, 이분도 천구백이십 년도에 태어나셔서 팔십사 년에 돌아가셨는데, 예, 이분의 아드님이 천광호라는 분이신데 이분도 유명한 작가시죠. 민중, 민중화가입니다. 그래서, 어, 이분 천칠봉 작가도 아마 그 뭐 결이죠. 어떻게 보면 민족 기록화, 아, 뭐 삼백 호, 이제 기록화 오백 호를 남기신 분이시고, 이분은, 어, 학, 어, 대학보다는 전주고등학교, 어, 교사를 지내셨던 분입니다.
정형권 작가신데요. 이분은 아까 그 강성중 작가의 에, 설악산 천불동 그림했다면 이거는 해인사 아, 아, 그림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분 작가는 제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어, 추천을 받아서 어, 이렇게 예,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제가 이런 어, 그림을 좋아하기도 하고 어, 자세히 보면 어, 붓이 예, 굵직굵직하지만 또 다시 자세히 보면 아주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laughs> 이라서 그랬는지 추천해 주셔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오수환 작가님이시죠. 이분도 물론 일 세대의 작품을 전시하고는 있지만 정확하게는 일 세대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아까 양광자 작가처럼 이 세대 초반이라고 봐야죠. 천구백사십육 년에 태어나셔서 뭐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니까 이분도 뭐 서울대 미대를 나와서 현재는 어, 서울여대 교수님이셨고 아마 지금 명예교수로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의 작품은 뭐 개인전도 많이 하시고 지금 이렇게 단색으로 되어 있지만 화려한 컬러를 사용해서 사용한 이런, 어, 비구상 그림을 많이 그리시더라고요. 이분, 이분 그림도 소장, 소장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어, 예, 구로 김영환, 어, 작가시죠. 천구백이십팔 년, 어, 함남, 함경남도에서 태어나셨는데, 에, 이분도 이천이십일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건 네 개 시리즈인데요. 어, 사 개 시리즈, 봄, 그 다음에 여름, 그 다음에 가을, 겨울, 이렇게, 에, 사 개, 사 개 시리즈, 시리즈를 이렇게 같은 모델로 해서, 어, 그리셨는데 대부분 다 누가 다 천경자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뭐, 어, 홍대 미대에서 서양화를 전공하셨고 아마 광복 이후에 에, 그 이중섭이 아마 원산에서 화, 화, 화실을 좀 했잖아요. 그때 잠깐, 어, 거기에서 그, 어, 화실에서 미술의 꿈을 다니면서, 어, 미술학도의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김영환 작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